임상 보고에 따르면 PN 주사는 피부결 개선, 탄력 증가, 잔주름 완화 등에서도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즉 겉만 잠시 보완하는 화장품과는 다르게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끌어올린다는 점에서 확실히 차별성이 있는 거죠. 여러분, 화장품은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일 뿐이에요. 피부를 근본적으로 바꾸려면 결국 피부 자체의 재생 능력을 끌어올리는 게 핵심입니다. 손상된 피부가 개선됩니다. 흉터 자국이 옅어집니다. 이런 화장품 광고 문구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사실 이런 말에 혹해서 제품을 사셨다면 과대광고에 넘어가신 겁니다. 실제로 식약처에서도 공식적으로 밝혔어요. 화장품이 마치 피부를 치료하거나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켜주는 것처럼 말하는 건 거짓 광고라는 거예요. 화장품의 역할은 어디까지나 피부를 가꾸고 보기 좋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바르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잠깐은 피부가 좋아진 느낌 줄 수는 있지만 피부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꾸진 못하죠. 비유하자면 마라톤 선수가 달리다가 물을 한 잔 마시면 갈증은 풀리고 잠시 힘은 나지만 그 물이 근육을 굳게 하거나 지구력을 두 배로 늘려주지는 않잖아요. 화장품도 이와 같습니다. 순간적으로 피부를 편안하게 하고 예뻐 보이게 해줄 수는 있지만 피부의 기초 체력, 즉 근본적인 힘을 키워주지는 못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길 수 있어요. 피부의 기초 체력이 무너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 제가 말하는 피부 기초 체력이란 단순히 피부가 이뻐 보이는 정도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피부 장벽이 얼마나 튼튼한지, 콜라겐을 잘 합성하는지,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는 능력이 있는지 같은 기본적인 기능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능력은 나이가 들수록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그 결과 피부 탄력이 줄고 잔주름이 생기고 작은 상처도 예전만큼 빨리 회복되지는 않는 거죠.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에 이런 변화가 더 뚜렷하게 나타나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폐경 후 첫 5년 동안 피부 두께가 해마다 약 1% 정도 얇아지고 피부 속 콜라겐은 매년 2% 정도 줄어든다고 해요. 그러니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늘어나는 건 자연스러운 결과라는 겁니다. 여기에 피부 장벽까지 약해지면 작은 자극에도 금방 붉어지고 가렵고 트러블이 잘 올라오게 되죠. 많은 분들이 이럴 때 보습제를 더 듬뿍 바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건 갈증 날 때 물 한 잔 정도 임시 대처일 뿐이에요. 물론 보습제를 바르면 피부 표면이 금세 촉촉해지고 잔주름도 살짝 옅어 보일 수는 있어요. 효과가 전혀 없다고 볼 수는 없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보습제가 어디까지 작용하느냐예요. 보습제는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표피 쪽에만 머무릅니다. 다시 말해서 겉은 잠깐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진짜 중요한 진피나 세포 재생 능력까지 닿지는 못하는 거예요. 전문가분들도 이 보습제는 수분을 공급하고 잠시 붙잡아놓는 역할까지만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름이나 노화를 막거나 피부의 기초 체력을 근본적으로 끌어올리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진짜 건강한 피부는 보습제를 바르지 않아도 스스로 회복하고 자연스럽게 촉촉함을 유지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외부 제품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 바로 그 본연의 회복력을 키우는 거예요.
그렇다면 피부의 기초 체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본은 사실 생활 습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충분히 주무시고 균형 잡힌 식단을 지키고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사용하는 것, 이 세 가지는 정말 기본이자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 더해 필요하다면 의학적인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레이저나 고주파, 초음파 시술은 콜라겐 재생을 도와주고 최근 연구가 활발한 스킨부스터도 좋은 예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중에서도 특히 요즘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줄여서 PN 성분을 활용한 주사 치료예요. 흔히 이제 연어 주사라고도 하죠. 이름만 들으면 생선, 연어가 생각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연어의 생식세포 DNA에서 추출한 물질입니다. 이 PN 성분의 역할이 꽤 흥미로운데, 먼저 손상된 세포 주변의 환경을 정리하고 회복을 돕습니다. 그러면서 피부 속의 섬유 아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 같은 결합 조직의 생성을 촉진하죠. 다시 얘기하자면 피부가 스스로 재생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도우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PN 주사입니다. 게다가 항염작용까지 있어서 피부가 쉽게 붉어지거나 예민해지는 것을 완화시켜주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이 PN 주사 시술을 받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갑자기 피부가 탱탱해졌다라기보다는 피부가 전반적으로 건강해지고 상태가 좋아진 느낌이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연구 결과로도 확인됐습니다. 임상 보고에 따르면 PN 주사는 피부결 개선, 탄력 증가, 잔주름 완화 등에서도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즉 겉만 잠시 보완하는 화장품과는 다르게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끌어올린다는 점에서 확실히 차별성이 있는 거죠. 이 성분을 활용한 대표적인 제품이 바로 많은 분들이 들어보신 리쥬란입니다. 그런데 이 리쥬란이라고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에요. 피부 고민과 목적에 따라서 몇 가지 버전으로 나뉘어 있어요. 가장 기본은 리쥬란 힐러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리쥬란이 이 리쥬란 힐러예요. 피부 전반적인 재생이나 잔주름, 탄력 저하 같은 고민이 있을 때 가장 많이 선택되는 버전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피부의 기초 체력을 끌어올리는 트레이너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또 다른 버전은 리쥬란 HB인데 여기는 리쥬란 힐러에 히알루론산 성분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서 보습 효과가 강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재생뿐 아니라 피부의 촉촉함이나 볼륨감까지 함께 챙기고 싶을 때 고려돼요. 추가적으로 리쥬란 힐러가 너무 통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리쥬란 HB가 아무래도 이제 물성이 조금 덜 하기 때문에 주사할 때 통증을 좀 완화시켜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리쥬란 힐러가 너무 아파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저희 병원에서 리쥬란 HB를 많이 받고 또 계십니다. 즉 어떤 버전을 선택하든 결국 중요한 건 내 피부 상태와 고민에 맞는 맞춤 접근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실제 어떤 경우에 이 리쥬란이 도움이 될까요? 먼저 피부가 예민해서 회복이 더딘 경우에요. 뾰루지가 잘 안 없어지고 이 뾰루지 자국이 오래 남는다면 피부의 재생력이 좀 떨어졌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야근이나 스트레스까지 겹치면 피부가 쉽게 푸석해지기도 하죠. 둘째로는 이 건조함과 잔주름이 눈에 띌 때예요. 단순히 보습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당김이나 눈가나 입가의 미세 주름이 대표적입니다. 세 번째는 모공이 좀 넓어지고 피부결이 좀 거칠어질 때예요. 나이가 들수록 이런 변화가 두드러지는데 메이크업으로는 가리기 어렵죠. 이럴 때 피부 속에 힘을 채워줄 필요가 있어요. 넷째로는 시술 이후 회복이 느린 경우입니다.
레이저나 필링 뒤에 금방 좋아지지 않고 오히려 피부가 예민해진다면 피부가 기본적으로 지쳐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40대 이후 노화입니다. 콜라겐과 수분이 줄어들면서 피부가 꺼지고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근본적인 기초 체력 관리가 필요합니다. 즉 이런 신호들이 보인다면 단순히 겉만 관리하는 걸 넘어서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접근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자, 지금까지 리쥬란이 어떤 피부에 도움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는 리쥬란과 자주 비교되는 또 다른 콜라겐 부스터가 큰 주목을 받고 있어요. 바로 PDLLA, poly-DL lactic acid 성분을 활용한 주사예요. 이 성분은 우리 몸 안에서 서서히 분해되면서 진피층을 자극해서 콜라겐이 우리 몸에서 스스로 활발하게 만들어지도록 돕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주사를 대표하는 브랜드가 바로 쥬베룩이에요. 리쥬란과 쥬베룩 둘 다 콜라겐을 늘려준다는 공통점은 있지만 접근 방식은 좀 다릅니다. 리쥬란은 피부 세포 재생과 주변 환경을 정리해서 피부가 스스로 건강을 되찾도록 돕는 데 초점이 있어요. 쉽게 비유하자면 밭을 우리가 갈아서 토양을 기름지게 만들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쥬베룩은 진피층을 직접 자극해서 콜라겐이 생기도록 유도하는데, 이 콜라겐을 합성하는 씨앗을 뿌려서 콜라겐이라는 열매를 키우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연구를 보면 PDLLA를 주입한 경우 노화된 피부와 비교했을 때 진피 콜라겐 밀도가 약 2.6배 정도 증가했고, 리쥬란에 들어있는 PN 주사군은 약 1.3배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숫자만 봐도 두 시술이 얼마나 다른 방식으로 작용하는지 감이 좀 오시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도대체 뭘 받아야 될까요? 피부가 예민하고 회복이 느린 편이다. 또 잔주름이나 피부결이 거칠어서 속광이 사라진다고 느낀다면 사실 리쥬란이 더 잘 맞습니다. 반대로 팔자주름처럼 깊은 주름이 고민이고 볼륨도 꺼지고 탄력도 확 떨어지고 모공도 좀 넓어졌다면 쥬베룩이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어요. 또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피부를 빠르게 정돈하고 싶다면 리쥬란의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장기적으로 볼륨 개선이나 리프팅 효과도 원하신다면 쥬베룩이 유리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모공이나 피부결, 탄력 같은 여러 가지 고민이 한꺼번에 있다면 먼저 리쥬란으로 피부 바탕을 다져놓고 그 다음에 쥬베룩으로 밀도를 채워주는 이 두 가지 시술을 병행하는 것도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이제 실제 선택 기준을 살펴봤으니 어떤 식으로 시술되는지도 궁금하시죠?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손주사 방식입니다. 시술자인 의사가 직접 피부 진피층에 소량씩 주사기로 나눠 주입하는 방식인데요. 장점은 아주 정밀하게 원하는 타겟층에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흉터나 꺼짐, 깊은 주름 같은 특정 부위를 집중적으로 개선시킬 때 유리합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어쩔 수 없이 한 땀 한 땀 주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통증이 좀 크고, 또 시술자의 숙련도에 따라서 결과 차이가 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경험 많은 의료진에게 시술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기계 주사 장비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여러 바늘이 동시에 들어가면서 약물이 고르게 퍼지듯 주입되는데 덕분에 통증은 좀 덜하고 시술 시간도 짧아요. 그래서 피부결이나 피부톤처럼 넓은 부위를 균일하게 다루는 데는 아주 좋아요. 다만 깊은 주름이나 국소 패임 같은 섬세한 부위는 손주사만큼 정밀하지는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피부 기초 체력을 키우는 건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이라는 겁니다. 운동도 한두 번으로 근육이 생기지 않듯이 피부 역시 한두 번의 시술로 영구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는 쉽지 않아요. 피부는 일정 간격으로 꾸준히 자극을 줄 때 점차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데, 실제 진료 현장에서도 한두 번까지는 잘 모르겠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세 번째 시술 이후부터는 확연한 변화를 느끼셨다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리쥬란은 한 달 간격으로 3회 정도 진행했을 때 피부 결과 미세 잔주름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그 이후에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주기로 유지 치료를 이어가기도 하죠. 쥬베룩 역시 한 달 간격으로 3회 정도를 권장드리는데, 몇 주에서 몇 달에 걸쳐 콜라겐이 점차 쌓이면서 탄력과 볼륨 개선이 점진적으로 나타납니다. 체감 시점은 차이가 좀 있어요. 리쥬란은 시술 직후에는 큰 변화가 없지만 일주일쯤 지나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한두 달이 지나면 피부결이 정돈되고 피부가 건강해졌다는 인상을 주죠. 반면 쥬베룩은 즉각적인 변화보다는 3에서 6주 정도 지나면서 서서히 탄력이 차오르고 두세 달 정도 됐을 때 가장 큰 효과를 경험할 수 있어요. 결국 이런 시술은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꾸준한 관리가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화장품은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일 뿐이에요. 피부를 근본적으로 바꾸려면 결국 피부 자체의 재생 능력을 끌어올리는 게 핵심입니다. 저희 병원 직원들만 봐도 그렇습니다. 리쥬란을 한 번도 안 맞은 사람은 있어도 딱 한 번만 맞고 그 다음에 안 맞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효과를 느끼니까 자연스럽게 여러 차례 이어진 거겠죠. 만약 한 번만 맞고 멈췄다면 기대하셨던 것만큼의 변화를 느끼기는 어렵습니다. 이건 리쥬란 같은 시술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피부 관리에도 똑같이 적용돼요. 집에서 혼자 화장품이나 홈케어만으로 꾸준히 관리해도 일정 수준 이상의 변화를 만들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면 기대만큼 효과가 보이지 않아서 지치거나 한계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피부는 단기 프로젝트가 아니라 장기전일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꾸준히 기초 체력을 키워주는 접근이 결국 가장 확실한 해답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